에버랜드 정원구독 서비스 가든패스에서는 8월에 초록의 시 꽃빛의 말이라는 주제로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가든패스 이솝 라운지에서 꽃 염색 체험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식물의 잎과 꽃잎을 활용해서 나만의 손수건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손수건에 물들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저 혼자 체험을 하는 게 아니라 그동안 가든패스 라운지에서 여러분들 인사드렸던 우리 두 명의 스태프와 함께 꽃잎으로 물들이기 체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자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가든패스 팀의 한은정 프로라고 합니다.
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식물 컨텐츠 그룹 김동일 프로입니다.
네, 저도 이렇게 마주 앉고 뭘 하려니까 많이 어색합니다. 두 분도 꾹 참고 체험 끝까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지구상에서 만들 수 있는 거의 모든 색깔은 식물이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오늘은 꽃이 가지고 있는 본연의 색깔, 잎이 가지고 있는 본연의 색깔을 그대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 손수건에 찍어서 염색하는 것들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꽃이 가지고 있는 무늬, 잎이 가지고 있는 무늬까지 같이 프린팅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새로운 모습의 손수건을 우리들이 한번 만들어 보고 꽃잎이나 나뭇잎이 가지고 있는 본연의 색깔을 우리가 잘 느껴볼 수 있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해보셨어요?
아니요.
많이 해봤어요.
네, 어디 한번 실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제가 좋아하는 보라색 꽃으로 해볼 거고요. 도라지꽃, 그리고 주변에는 이렇게 고사리로 장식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좀 컬러감을 살리기 위해서 이 부겐베리아하고 그다음 조금 색이 진한 부처꽃 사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저는 그러면 꽃을 이용하지 않고 잎으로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초록색 단풍잎하고 붉은색 단풍잎. 자, 저는 초록색의 단풍과 붉은색의 단풍이 자기의 영역에서 한 군데로 모여서 약간 화합을 이루는 그런 의미로 디자인을 했습니다.
이번 가든패스 프로그램은 여름의 팔레트라는 주제로 저희가 진행을 하는데요. 그 주제에 맞게끔 제가 생각하는 여름의 청량감을 담은 팔레트를 그려봤습니다.
네, 저는 지금 여름에 피는 꽃들이 자기의 일을 다 하고 이제 떨어지는 낙화의 모습을 한번 표현해 봤습니다.
자, 무늬를 다 만들었으면 그 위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HP 필름을 덮어주시고 돌을 들어주시고 각자의 힘을 잘 사용해서 염색을 진행하겠습니다. 시작해 주시죠.
너무 말라 있는 꽃잎이나 나뭇잎을 사용을 하면 염색이 잘 안 되고 적당히 젖어 있는, 그래서 보통 한 서너 시간 정도 이렇게 물꽂이처럼 물에 담가놨다가 사용하시면 제일 좋다라고 합니다. 자, 가을에 느낄 수 있는 단풍의 색을 미리 한번 염색을 해보려고 했는데 붉은색 단풍잎은 물기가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염색이 되게 잘 됐는데 이렇게 초록색 잎은 굉장히 좀 건조한 잎을 갖다가 했더니 잘 나오지가 않네요.
제가 아까 처음에 디자인 말씀드렸던 여름의 팔레트 색깔로 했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색깔들이 가득 담겼고 가는 여름이 조금 아쉬워서 여름을 좀 표현하고자 했는데 색깔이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저는 꽃이 떨어지는 낙화를 좀 표현을 했는데요. 하늘하늘 떨어지는 모습이 잘 표현이 된 것 같고, 근데 중간에 이렇게 마른 잎들이 하나씩 있어서 그 잎들은 좀 아무리 문질러도 색깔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잎을 선택할 때 약간 촉촉한 잎을 선택하면은 패턴하고 색깔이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염색을 마치면 가든패스 라벨하고 도장을 찍어서 마지막으로 더 품격 있는 손수건을 만들 수 있도록 저희들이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상에 하나뿐인 나만의 색을 담은 예쁜 손수건이 완성되었습니다. 저만의 트레이드 마크인 이 스카프를 대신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 뿌띠 스카프로. 자, 이제 자리를 옮겨서 사계절 새로운 색으로 옷을 갈아입는 포시즌스가든, 또 장미원에서 식물이 갖고 있는 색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식물은 말을 하지 않지만 다양한 색으로 세상과 소통합니다. 초록은 햇볕을 받아들이는 엽록소의 언어이며 다양한 색깔의 꽃들은 곤충과 새들을 유혹하기 위한 전략적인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식물의 색은 단순히 아름다운 외형이 아니라 살기 위해 치열하게 노력해온 식물의 진화의 산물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왜 대부분의 잎이 초록색인지, 꽃은 왜 밝고 선명한 색을 가질 수밖에 없었는지 이야기하며 자연의 색을 읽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식물의 색을 통해 우리는 그저 아름다운 풍경을 보는 것이 아니라 시대를 관통하며 전해 내려온 다양한 이야기를 발견하게 되는데요. 이처럼 식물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을 걸고 있으며 자연의 색을 읽는다는 것은 그들이 전해주는 깊은 메시지를 이해하는 첫걸음이 됩니다.
사람들은 흔히 말합니다. 붉은색 장미는 사랑을, 노란색 튤립은 이별을 상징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식물이 과연 이러한 상징들을 의도했었을까요? 우리가 꽃에 부여한 문화적 상징과 식물이 실제 생존 전략 사이에 흥미로운 간극이 있다고 합니다. 꽃의 색은 감정을 표현하기 이전에 수분을 유도하기 위한 진화적인 도구였습니다. 곤충의 눈에만 보이는 자외선 패턴, 꿀 가이드를 통한 유도 신호 등 꽃의 색은 복잡하고 정교한 언어로 이루어져 있다고 합니다. 인간은 그 색을 바라보면서 여러 가지 의미를 부여하면서 수많은 문화적인 상징을 만들어냈습니다. 식물이 가지고 있는 색깔만으로도 정말 다양한 이야기들을 담을 수가 있는데요. 이번 영상 때 미처 담지 못한 다양한 이야기들은 에버랜드 식물 카페인 에버플랜토피아에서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맡고 있는 꽃바람 이박사의 정원톡뿐만 아니라 장미 아빠와 에버로즈, 남천 바워 할부지의 텃밭 등 우리의 일상에서 만날 수 있는 다양한 식물 이야기가 많이 있으니까 꼭 한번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꽃바람이박사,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혹시라도 스마트폰을 너무 많이 들여다봤다면 아시죠? 멀리 있는 나무와 숲을 들여다보면서 몸과 마음의 쉼의 여유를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9월에는 더 흥미로운 이야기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달에 또 만나요.